두 번째는 생육촉진형 동반식물인데요. 예를 들어 질소 비료를 많이 필요로 하는 가지와 옥수수는 콩과 식물과 같이 심으면 토양 세균인 뿌리혹 박테리아가 콩과 식물을 아주 좋아해서 공기 중의 질소를 땅속으로 끌어들입니다. 그럼 토양이 비옥해지고 질소 비료를 가지나 옥수수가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생육을 촉진하는데요. 이렇게 상대 식물의 생육을 촉진하는 식물들로는 엽채류 양배추는 캐모마일과 양파, 부추는 바질, 상추는 브로콜리, 딸기 등이 있고요. 근채류 당근은 콩과 로즈마리, 마늘은 샐러리, 양파는 양상추와 당근이 좋습니다. 또
과채류인 오이는
콩과 캐모마일, 가지는 콩 등과 이웃해 심고 아스파라거스는 파슬리, 시금치와 샐러리는 완두류 또는 토마토를 함께 재배하며 옥수수는 콩과 해바라기, 감자는 파슬리와 바질을 심을 때 서로의 생육에 큰 도움이 됩니다.